라고 한마디 해 주세요. 파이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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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팅. 다이빙 하겠습니다. 덥다. 너무 더워. 여기 여기 밑단 어디가? 보나로나 야, 정말. 3단 아이유 곡에 끝나지지단끝나지지 단. いいた 어찌네 오네 거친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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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친 다리를 건너고 있어. 빠른 길로 구회하려고 다시 돌아가고 있어. 우회로로 다리를 건너고 있어. 한 군데 있어야 된다 자, 한 군데 하나 3군데. 보급품소원보 인증센터. 1 0 0 m 미터1 0 0 m 미터미터 여기다 여기, 여기 어? 위에 운정구정역 도착. 해가 지고 있어 또 슬슬 다리가 조금 아파서 천천히 가고 있는데 안 보이던 표지판들이 보이네. <목소리> 이올때는 안타는게 최고인데 조심히 타는 수밖에 없을 것 같고 캠핑하는 사람들이 많다 장수복창 기억이 하나도 안나는데 이렇게 구간구간 두간, 부분들이 두간, 생각이 나네 배경이 너무 좋아가지고 가다 멈췄어 다음 목적지 낙담보에 가고 아, 뭐 있습니다 배고파 식당 어디있어 편의점 먹고 아이고 일단은 인증하고 올게 인증하고 도장 아 드디어 식당을 찾아서 갑니겠습니다 인증하러 갑니다 반대편에 있는 줄고서 갔다가 잘못 가고서 다시 건너왔어 음. 다시 한번 힘내서 가봐야지. 빨리. 치우고 보 가는 길에 다리가 응. 있습니다. 치우고 보 100m 비가 너무 많이야. 치우고 인증센터 도착. 치우고 보단 비도 계속 오고 날씨도 춥고 이러니까. i 가 going to go t 길 c 나 a b o t 나와서 o i n g to go to 상 h a b o t I'm going to go to Chabot. I'm going to g 지금 시간 거의 7시 오늘 국토동 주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부지 않고 다치지 않게 해서 마무리 잘할수 있도록. 화이팅! 해가 뜨고 있어요, 이렇게. 이런 눈두덩으로 달리는 것도 나름의 의미가 있네. 합천창녕보인증센터 해가 싹 사라졌네 네 입자. <웃음> <웃음> 오늘의 아침 식사를 할 것입니다. <laughs> 청~ 진짜 항상 물 문화관! 바이크 타는 다리가 길을 잘못 들어서 이런 좋은데 가네. 14kg 남았고, 아, 이제 이 다리만. 완주했습니다. 이제 인증하러. 짠!